자, 이 부분은 동물도 감정을 뭐 소유한다는 뜻이고요. 뭐 앵무새도 나오고 소도 나오고 돼지도 나오고 뭐 등등 예시가 나옵니다. 크게 어려운 지문은 아닙니다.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오늘날 연구들은요, 점점 더 뭘 보여주냐면 인간이 아닌 존재들이 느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코끼리는요, appear 뒤에는 이형식 to 부정사, 뭐뭐처럼 느끼다 올 수 있죠. Feel grief 명사, 슬픔을 느끼는 것처럼 보이고 while 반면에 돌고래랑 고래들은요, 좋은 감정, 기쁨을 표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Or 기쁨과 그냥 같은 무언가죠. 앵무새들은요, become unhappy. 자, become 이형식이라서 뒤에 형용사 바로 올 수 있죠. 어, 기분이 나쁠 수도 있고, 돼지와 소는 또 terrified, can become, can become, can become 다 생략됐습니다. 왜? 계속 반복되니까요. 돼지와 소는 또 terrified 감정, 겁을 먹을 수 있고, 또 치킨은 saddened 슬퍼질 수 있고요. Monkey는 보기에 겉보기에 당황하는 거죠. 자기의 감정은 피피, 여전히 피피입니다. 그 감정을 사람이 느끼던 동물이 느끼던. 자, 그리고 실험에서 have shown 보여준네요. 쥐들은요, 쥐들도 느껴. Become agitated. 얘는요, 동요하게 되는 겁니다. 어, 왜 저래 하면서. Agitated when seeing 뭐 할 때. 자, 접속사 when they see blah blah였는데 날라가고 날라가고 ing입니다. 자, 그리고 see는 오형식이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perform이냐 performed냐. Surgery가 행해지는 거니까 피피 요거 잘 보세요. 다른 쥐들에게 수술이 행해지는 것을 볼 때 얘네들은 동요까지 한대요. 그리고 또 뭐 할 때 when presented, 여기도 there 생략됐습니다. Presented with a trapped labmate. 자, 실험실 친구가 덫에 걸렸어. 덫에 걸린 실험실 친구를 보여줄 때, 그리고 초콜릿 한 조각을 보여줬을 때 they will free 뭘 먼저 해? Their caged then brethren. 얘는 형제, 뭐 자매 같은 형제, 내 친구 형제, 자매들 뭐 이런 뜻이에요. 형제. Before eating, 그 초콜릿을 먹기 전에 실제로 갇힌 형제들을 free 구해주는 거죠. 구해줍니다. There's even 그래서 즉 얘네들 동물들도 전부 다 감정 느낀다는 거죠. 좋든 나쁘든. 자, there's even 어떤 증거도 있어. 동격 that rats take pleasure in ing인데 수동이죠. 간지러움을 태워지는 거니까 being tickled.
의 즐거움을 느낀다는 증거도 있어. 자, none of this, 이 중 어떤 것도 will come, 오진 않을 거야. As a surprise, 놀랍진 않을 겁니다. To pet owners, 애완동물 주인이거나 혹은 anyone who has observed virtually any kind of animal for any length of time. 오랜 기간 동안 어떤 종류의 동물이든지 사실상 관찰을 해왔던 사람이면 안 놀래. 왜냐면 당연히 알 거라는 거죠. Science is rediscovering, 다시 발견하고 있습니다. What Charles Darwin, 진화론으로 유명한 사람이죠. Natural selection in his The Expression of the Emotions in Man and Animals 라는 저서에서 이 사람이 동사 concluded, 결정을 내린 것, 목적 없죠. 목관대 선포관이 왔습니다. 여기 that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자기의 책에서 찰스 다윈이 결론을 내린 것을 재발견하고 있습니다. 자, 그게 뭔데? That variations between, 인간과 다른 동물이죠. 의 차이입니다. 어디에 있어서? 그들의 느끼고 표현하는, 감정을 느끼고 표현하는 능력에 있어서 인간과 다른 동물의 차이는 복수입니다. Are differences in degree. 어, 뭐의 차이다, 뭐의 차이라기보다는 in kind, 종류의 차이라기보다는 종의 차이라기보다는 정도의 차이입니다.